안녕하세요. 국내 최고 리스 장기렌트 전문회사 리스인렌트인의 컨텐츠팀 MC 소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벌써 오늘 세 번째 리뷰 시간인데요. 오늘 차는 제가 처음 봤을 때부터 와, 정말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던 그런 차인데요. 개인적으로 국내 SUV 중에서 제 생각에는 가장 예쁘다고 생각이 되는 제네시스 GV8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출고되는 GV80은 black and beige인데요. 차량가는 옵션 포함해서 7,935만원, 초기 비용이 없이 무보증으로 진행했는데요. 신용이 좋거나 소득이 높을 경우 무보증으로 리스 또는 장기 렌트 진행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 차에 설치된 옵션 위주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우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128만원입니다. 아, 이제 모두 다들 아시겠죠? 여기 운전하는데 앞에 떠가지고 안내해 주는 건데, 아, 이게 진짜 편리해요. 이 차에는 convenience 패키지가 설치되어 있는데 118만원입니다. 이 패키지에는 ghost door closing과 운전석 ErgoMotion 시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선 ghost door closing은 제네시스에서 쓰이는 명칭이고 보통 power, easy, soft 등 제조사에 따라서 여러 이름으로 쓰이는데 낌 딱 오시죠? 이건 차량의 차체가 커짐에 따라 이 도어의 무게도 무거워져서 이렇게 차량의 문을 열었다가 닫을 때 어린이나 저 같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힘이 들어서 문이 덜 닫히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이런 불편함을 없애고자 생긴 옵션인데 문이 덜 닫혔을 때 이 모터가 구동이 되어서 덜 닫힌 도어를 자동으로 닫아주게 되는 거죠. 바로 이렇게 말입니다.
두 번째, 에르그 모션 시트인데요. 운전석에 기본 제공되어 있는 12방향에서 이 옵션이 추가되면 18방향으로 조절 기능이 추가가 되고요. Side bolster, 즉 옆구리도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요. 쿠션 익스텐션, 이렇게 허벅지도 지지를 해준다는 거죠. 쿠션 셀 높이 조절, 그러니까 엉덩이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편리 기능을 제공해줍니다. 또한 여러 가지 에어셀을 적용을 해서요. 쿠션 서포트, 다시 말해 쿠션 엉덩이 쪽에 위치한 그 공기주머니를 상하 조절을 해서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고요. 스트레칭 모드도 제공이 됩니다. 한마디로 이거 뭐 안마의자네요. 이 기능은 여러 사용자분들께서 극찬한 거기도 합니다. 또한 이 차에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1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패키지 1이랑 2가 있는데 1은 177만원, 2는 147만원. 가격도 기능도 다릅니다. 패키지 1 주요 기능으로는요, Surround view monitor, 차량 주변의 상황을 360도로 3D view를 해주고요. 다양한 영상을 보여주어 안전한 주차를 보조하여 줍니다. 후측방 내비게이션 다 아시죠? 차로를 변경할 때 계기판에 후측방 사각지대 영상을 나타내어 운전자가 안전하게 판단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기능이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요즘 거의 다 쓰시죠? 저속으로 이렇게 후진할 때 물체를 감지하고 충돌을 경고하며 차량을 제동하여 충돌 방지하는 그런 기능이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말 그대로 외부에서 원격으로 이 띡 리모컨 하나로 주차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잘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번째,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157만원. 이걸 하시게 되면 18개의 스피커 시스템에 Active Road Noise Control이 적용이 되는데요. 원래 이 차는 기본으로 스피커가 9개예요. 근데 이걸 옵션으로 하면 18개가 되고 Quinton Logic Surround 음향이 적용이 돼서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감상할 수가 있는 거죠. Active Road Noise Control이 뭐냐면요, 이 주행 중에 노면에서 발생되는 타이어 진동이 실내로 전달이 되는 로드 노이즈가 발생할 때요, 이 소음과 반대되는 그런 제어음을 스피커로 출력해서 정숙성을 제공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음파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서 그 제로를 만드는 거죠. 요즘 그 이어폰이나 헤드셋에 적용이 되는 Active Noise Cancelling에 바로 비슷한 기능입니다. 이거 활용하고 나면 이 차 타고 다니면서 조용하게 잘 수도 있겠네요. 끝으로 빌트인 캠 패키지인데요. 이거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되겠죠? 자, 오늘은 이 차의 옵션 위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출고하는 이 차를 제공해주신 박한울 대리님을 모시고 이 차를 빨리 받을 수 있는 비결과 서비스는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리뷰 너무 잘해주셔서 문의도 많이 오고 계약도 많이 생겨가지고 지갑이 빵빵해졌습니다. 좋습니다.
말로 때우시는 건가요?
가자!
<laughs> GV80 제가 아시는 분도 대리점 갔는데 3, 4개월이나 기다려야 한다던데요?
맞아요. 이제 주문을 넣으면은 3, 4개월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하지만 3, 4개월 전에 주문을 넣었다면 지금 나오겠죠?
오.
똑똑하죠?
<laughs> 네, 똑똑합니다, 대리님. 대리님이 똑똑하시니까 이 차량 조금만 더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금융사에서는 이런 인기 있는 차량들을 빠르게 출고시키기 위해서 미리 주문을 넣어 놓습니다. 이런 차량들을 선발주 차량이라고 합니다. 리스와 장기 렌트로만 진행이 가능하고요. 뭐 원하시는 옵션을 완벽하게 맞추기 힘들겠지만 빠르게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선발주 차량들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리님만의 서비스가 있는 거죠?
당연하죠.
<laughs> 오.
기본적으로 5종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유리막, PPF 다 해드리고요. 트렁크 보셨죠?
네, 봤어요.
네.
<laughs>
아시잖아요? 좋습니다. 하이패스 같은 경우는 여기 룸미러에 미리 장착이 돼 있기 때문에 코일 매트로 더 넣어드렸습니다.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따로 출고 용품이 없기 때문에 뭐 벤츠, BM, 아우디 원하시는 걸로 골라가지고 트렁크에 가득 넣어드렸습니다.
오늘도 차량 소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한마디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리스와 장기 렌트로 빠르게 출고 받으시고 싶고 서비스 빵빵하게 받고 싶으신 분들 박쌤 찾아주시면 빠른 출고 빵빵 서비스 보답드리겠습니다. 가자!
안녕히 가세요.
<laughs> 갈게요.
네.
<laughs>
<laughs> 오늘은 국내 최고의 SUV인 GV80 출고 차량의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리스인렌트인은 국내 최고 리스, 장기 렌트 금융 전문 회사입니다. 궁금하신 견적이나 구하기 어려운 차가 있으시면 상단 연락처 또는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